만 개 기준에서 지금 A 플러스가 이거 나왔다고요?
우리 이거 만개 세척한 거야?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언니네 로스트볼의 대표를 맡고 있는 아, 언니네 볼 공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대표님, 제가 오늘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 왔는데요.
네네.
올해 가장 많이 팔린 로스트볼 있을까요?
부동의 일 위는 어, 여러분들 다 아시는 브랜드 타이틀리스트라는 브랜드고요. 새볼 판매량이 입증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 중고 로스트볼 같은 경우는 골퍼분들이 많이 사용하신 볼들을 수거해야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통계가 정확합니다. 어, 수거를 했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볼은 역시나 타이틀리스트 맞습니다. 어, 그 다음부터는 비슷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타이틀리스트의 디엔에이는 일단 다 검증이 된 것 같고요. 프로, 아마추어 구분 없이 사용하는 볼이기 때문에 공의 성능 자체가 어, 타이틀리스트가 가장 좋다고 판명이 돼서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로스트볼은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컬러볼도 있고요, 화이트볼도 있고 브랜드가 여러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특정 브랜드만 많이 입고가 되진 않아요. 그렇지만, 어, 소비자의 기도, 기호도에 맞게 판매를 했을 때 남는 건 없지만 가장 많이 팔린 게 B급입니다. B급.
그럼 B급의 가격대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음, 일단 뭐 오천 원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너무 험한 B급이 아니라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볼들이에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저희 가게에 많이 오시는데 어차피 잊어버리실 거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 같은 경우는 비수기이기 때문에 해외여행 많이 가시는 분들이 해외에 좋은 건 가지고 갈 필요가 없으니 싼 거를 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비교적 저렴하면서 퀄리티도 괜찮은 그런 B급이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로스트볼의 가격 정책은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제일 중요한 건 새볼 시세고요. 새볼 가격에 맞게 그 정도의 퀄리티에 준한 컨디션에 가진 공들을 가격을 책정하는데, 물론 원가도 중요해요. 그렇지만 지금 로스트볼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요. 진입장벽이 낮다고 판단을 하시는데 결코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면 저희가 시장에서 매입하는 원가가 많이 높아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모든 시세가 원가가 높아지니까 판매가도 높아지는데, A급 이상의 볼들이 적게 입고되니까 찾는 분은 많으시고 그러면 가격이 좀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새볼 대비 기준으로 등급을 판정하고, 그 다음에 이 정도의 컨디션은 얼마가 적정한 것인지 벤치마킹을 하고, 그 다음에 소비자들에게 판매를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도 결국에는 사장님 마음대로 가격을 책정하는 거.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건 제 마음대로 책정을 하는 게 아니라 이 가격을 책정했을 때 소비자가 만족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로스트볼이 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전국 방방 곳곳에 있는 로스트볼 판매자들이 엄청 많은데 그 시세에 그 퀄리티에 어떻게 맞게 판매를 하느냐. 저희 언니네 로스트볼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언니네 로스트볼의 색깔에 맞게 등급에 맞게 판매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로스트볼 업체가 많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다른 공급 업체랑 이 제품을 비교했을 때 언니네 로스트볼은 이게 다르다, 그런 거 있을까요?
첫 번째 원칙은 제가 직접 골프장에서 수거를 할 때 좋은 품질의 공을 가져오는 게 가장 첫 번째 원칙이에요. 좋은 품질의 공이라고 제가 판단하는 경우는 그 골프장의 특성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회원제 골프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명문 골프장이라든지 그런 골프장에서는 좋은 공의 양질의 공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공들을 우선적으로 제가 가져와서 세척을 하는 게 가장 첫 번째 원칙이에요. 세척을 잘해서 안 좋은 공을 세척을 잘해가지고 좋은 공으로 만드는 것 자체가 저는 아니라고 보는 거죠. 좋은 공을 가져와야 좋은 공의 품질이 나오는 건데 안 좋은 공을 가져와서 세척을 잘한다. 물론 세척도 중요하지만 저는 첫 번째 원칙이 좋은 공을 가져오는 게 저의 첫 번째 원칙이에요.
I am 신뢰네요.
어, 뭐 그렇다고 봐주시면 감사하고요. 저의 신념이자 어, 지키고자 하는 노력이죠. 네. 로스트볼은 새볼 상태에 가까울수록 어, 그 컨디션에 준하는 가격이 책정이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재생볼이 없는 기준에 지금 보시면 최상급과 A 플러스 A가 있는데, 최상급은 말 그대로 새볼과 같은 컨디션이에요. 그런데 로스트볼이니까 약간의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새볼에 비해서. 그렇지만 새볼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컨디션을 갖고 있을 때 최상급이라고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왜 A 플러스로 나눴냐, 거기에 보면 홀인원 로고라든지 기업 로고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dimple과 광택은 양호하고 전혀 스크래치도 없고 마킹도 없는데 그 홀인원 로고 때문에 저희가 A 플러스로 판명을 했고, 그 다음에 A 같은 경우는 우리가 낙서하거나 자기의 이름을 쓰거나 퍼팅 라인을 매직으로 긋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한 흔적이 있는 볼들은 저희가 A로 판명을 하는데 대신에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그리고 A 마이너스급 같은 경우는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고, 근데 B급은 스크래치가 있지만, 어, dimple 광택이 양호한 것이고, 그렇게 가격 책정이 이렇게 등급별로 나눠져 있죠.
언니네 로스트볼은 매장에서도 판매하고 인터넷으로도 판매하고 있죠.
네, 인터넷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그 리뷰가 있을까요?
어, 올해 가장 기억에 남았던 리뷰 딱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저희가 A급으로 판매를 했을 때 받아보신 분이 새 공이 아니냐고 저한테 댓글을 달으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다시 한번 주문을 하셨는데 이번에도 새 공이 왔다, 거의 로스트볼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판매자로서 좀 보람이 있었고, 또 한 분은 어, 이거는 약간 좀 저도 깨름직하고 그분도 어, 실마리를 풀지 못했던 부분인데 세인트나인을 주문하셨어요. A 플러스급을 주문하셨는데 제가 좀 꼼꼼하게 선별해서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받아보셨을 때 너무 깨끗해서 이거 재생볼이다, 로스트볼이 이 정도의 수준일 수가 없다, 스크래치가 한두 개라도 있었으면 이해했을 텐데 이거는 재생볼인 것 같다 라고 판명을 해주셔서 통화하는 내내 제 말은 안 들으시고 끊으셔서 저도 좀, 어, 좀 찝찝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댓글 아직도 남아있나요?
어, 그 댓글은 없고 통화를 했어요. 그분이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직접 확인하고 싶으셔서, 근데 제주도에 계셨나 그래서 좀 멀리 계셔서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고,
음, 음, 그러면 그분이 이 영상을 보시면 댓글 하나 달아주시면 좋겠네요.
네, 근데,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통화를 끝냈기 때문에 그분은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어, 팬데믹에 관해서는 아마 처음에 팬데믹이 일어났을 때는 굉장히 긴축한 상태였어요. 야외 활동이 제재가 되고 실내 활동 물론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골프라는 특성 때문에 야외 활동의 스포츠이기 때문에 젊은 분들이 많이 유입이 됐고, 비용과 시간이 없으면 하지 못하는 운동임에도 불구하고 팬데믹 상황에서는 오히려 더 그래프가 많이 올라갔던 스포츠 중에 하나예요. 그때 판매량이 많이 있었고 거의 뭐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수요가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팬데믹이 끝나고 나서 이제 분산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 주춤한 상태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팬데믹 전보다는 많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네. 그만큼 골프가 저변이 많이 확대됐고 이 로스트볼이라는 품목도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새 볼도 구매하시지만 이제 중고 로스트볼도 가지고 다니시는 그런 문화가 정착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해줄 건 없고 잠시나마 가격 홍보할 기회를 드릴게요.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서 저를 또 좋아해 주신 분들도 있어서 좀 더 이렇게 정성껏 이렇게 판매를 하고 싶은 마음이고요. 가게 홍보를 굳이 하자면 그냥 저희 일산 덕이동 지나가실 때 한번 들어오시면 어, 꼭 구매 안 하시더라도 공에 대한 특성과 어, 그동안 모르셨던 부분들 제가 다 설명드리는 거, 가게에 오시는 게 가장 좋아요.
경기도에 사는 사람 말고 다른 동네에 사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지방에 사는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들이 여기까지 올 수는 없잖아.
어, 밴드로
제일 좋은 공을 살 때는 밴드로 가야 되네.
맞습니다. 네. 그래야 제가 다른 공도 소개해 드릴 수 있고 스팟성으로 나오는 이벤트 공들을 잘 보고 계시다가 구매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단점은 빨리 소진이 돼버리면 그 다음번 준비할 때까지 너무 많이 시간이 걸린다는 거, 그게 하나의 단점이 좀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겠다. 그것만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네. 밴드 알림 꼭 해놔야 되겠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없어서 안 파는 경우는 있어도 억지로 판매하지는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런 특성이 잘 묻어나는 게 저희 밴드라고 보시면 되고, 소비자분들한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가게 문 열자마자 좋은 공 주세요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로스트볼이 새볼보다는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여러 브랜드를 선택하셔서 사용해 보시고 나한테 맞는 볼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무심코 던지는 것 같은데 제가 이 끝나고 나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대표님?
네.
자, 일단은 대표님이 지금 A 플러스라고 뽑은 거잖아요. 맞죠? A 플러스 한번 확인해 볼게요. 뭐 문제가 있는지. 일단 A 플러스가 되려면 마킹이 없어야 되죠.
네, 맞습니다.
검수하는 거예요, 지금? 약간, 약간 색깔이 바랬는데 이거는 어떻게?
색깔이 바랜 게 아니라
네.
재질 자체가 틀려서 그래요.
아,
우레탄 볼하고 이 흰 볼하고 비교해보세요.
왼쪽이 우레탄이에요?
아니요, 오른쪽이 우레탄.
음, dimpl이 약간 틀리네.
dimple 틀린 거는 의미가 없고 재질이 틀린 거죠.
음,
서린 재질 하얗게 보이는 거, 우레탄 재질은 이런 색깔인
아, 약간 옥색 같은 색깔 나네.
거예요. 그렇기도 하고 약간 노르스름해 보이기도 하고요.
음, 어, 일단은, 음, 마킹 하나도 없네요. 어.
네, 마킹 없습니다.
만개 기준에서 이거밖에 안 나와요.
에?
만개 기준에서 테일러 A급은 이 정도 나오는데 거기서 또 나누면은 A급은 저거밖에 안 나와요.
아, 그 만개 기준에서 지금 A 플러스가 이거 나왔다고요?
우리 이거 만개 세척한 거야?
만 개. A뿔은 십 퍼센트 안 돼요.
이렇게 끝나야지 지금 이게 지금 최종 판매되는 A 플러스라는 거죠. 지금 이게 만개 중에서.
네, 저게 제일 비싸.
이거 뭐 남는 것도 없네요. 왜 여기 오신 거죠?
첫 번째, 싸고 좋아요.
예.
사장님 친절하고.
음,
저 여기 한 이 년 됐어요, 온 지.
우리가 원하는 공을 다 찾을 수 있어요. 이게,
지금 개당 얼마 하는 공이죠, 이게?
이게 한 판 삼십 개 만 원.
만 원. 내가 직접 고르면 만 원.
어,
음.
지금 사장님은 브리지스톤만 고르시고 브리지스톤 혼마.
아, 그렇죠. 사람마다 좋아하는 공이 있으니까.
사장님은 테일러메이드.
테일러메이드.
어, 근데 지금 이 공 상태는 그렇게 나쁜 건 아니죠?
보통 보면 다른 데 보면은 얘네들을 갖고 이제 다시 색깔을 입혀요.
음.
그리고 새 공처럼 해서 하는 게 많은데 여기 공은 그냥 정말 로스트볼 그대로 세척만 해서 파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은 자주 온답니다.
네.
브리지스톤 좋아요.
Deva.
왜냐면은 아마추어 골퍼들은 많이 죽어요, 공이.
네, 그렇죠.
난 잘 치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가거든요. 근데 그거 한 방 할 때 사, 오천, 오천 날아가면 아깝잖아요.
맞죠, 맞죠.
그럼 로스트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긴 자주 와요.
일단 다 고르시고 제가 사장님들 안목, 안목을 한번 보겠습니다.